김치통에 푹 빠졌어? 그렇게 하는 거야? 자, 들고 출근해. 응. 다녀와. <laughs> 다녀와.
선생님이 수연아 놀라지 마. 우리 그러면 친구들 한 바퀴 돌아서 이쪽으로 올 거야. 요거 잠깐 세워놓고.
재밌어.
저쪽에서 보여주세요. 여기로 올라가서.
중중중중중중. 반대편에서 오세요. 으이. 저거 해보자. 기다리고 있어. 일로 어서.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laughs> 올 수 있어. 올 수 있어. 올 수 있어. 올 수 있어. 잘했어요. 준비 또 할 거야? 내려오세요. 일로 오세요. 우와, 그렇게 중심을 잘 잡아?
잘 좀 키워줘, 놀이. 그리고 이제 만약에 어린이집을 갈 때는
감사합니다. 해야지. 너무 신난다. <laughs> 언니 몇 캔 살까? 네 캔 살까?
콜, 콜. 이야.
드디어 먹어볼까요? 요게 먹고 싶어서 오늘은 모였습니다. 수고하셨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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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시호야, 맛있어?
와, 존맛.
<laughs> 진짜?
<laughs> 너무 맛있지?
미쳤다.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다.
이야, 이거 나쁘다? 기가 막히네.
덜 낫다.
맛있다.
아까보다 낫지? 너무 맛있다.
진짜 본트 맛 댕. 오늘 약간 딱 이거를 위한 날이었어. 처음부터 끝까지. 이러라고 이렇게.
이 순간을 위한 거였어.
에이. 이야.
제 청바지. <laughs> 응. 짠.
아, 근데 그 어린이집 원장님 상담하는데 그 원장님 그 얘기 하시더라. 같은 시기에 보통 다 애기들을 맡기러 온대. 딱 돌 지나서 한 뭐 13, 14개월 이쯤 해서 이제 돌 지나면 이제 엄마들이 버티기 힘드니까 전업 엄마들 이제 육아휴직 했던 엄마들 이제 다 슬슬 이제 애기들을 맡기러 오는데 근데 어차피 결국 애 맡기는 시기 비슷하다 이거야.
그렇지. 돌아가야 되니까. 나중에. 맞아. 아, 그렇구나.
요즘 엄마들 24개월 버티는 엄마 많지 않다고.
요즘은 진짜 빠르다. 솔직히 아무리 전업해도 24시간 못 끼고 있어. 점점.
애들이 답답해해, 그리고 확실히.
응. 그리고 내가 해줄 수 있는 게 한계가 있잖아.
자, 자, 자.
짠. 아, 이거 짠.
짠도 좋아해요.
이게 뭐야? 발. 그 노리야 발이야? 노리야 귀 어딨어? 귀. 요거는 뭐, 요건 뭐야? 요거 발이야, 발. 박수. 노리야는 박수 어떻게 쳐? 응. 멍! <laughs> 어디서 개가 짖고 있어? 안녕하세요. 지금 약속이 있어서 삼청동에 가고 있어요. 요즘 삼청동을 좀 자주 가네요. 일할 때는 점심시간에 일 그만두면 평일에 브런치 엄청 먹을 거라고 <laughs> 그랬었는데 일을 그만두고 나도 생각보다 그렇게 브런치를 먹을 여유가 없더라고요. <laughs> 육아를 해서 그런가? 아무튼 브런치를 먹으러 갑니다. 다녀올게요. 감사합니다. 맛있다. 그럼 지금 현우는 어디 가 있어요? 현수. 아, 벌써 맡기는구나. 전 시간제 맡겨서 좀 지났으니까 그래도 한 18개월 이후쯤부터는 정규반으로 보낼까 생각. 요즘 시간제 교육 사업이라고 뭐 하루에 4시간도 맡겨도 되고 1시간도 맡겨도 되고. 근데 그러기에는 일단 제 마음이 하나니까. 좀 날씨가 너무 좋아. 안녕하세요. 친구 만나고 이제 집에 왔어요. 이번에 카메라를 잠깐 켠 이유는 제가 이렇게 쫑비 없이 친구를 만나러 갈 때 과연 우리 쫑비는 어디에 있나? <laughs> 이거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참고로 저 같은 경우는 친정이랑 시댁이 다 대전에 있어요. 물론 응보시 재택근무를 하긴 하지만 초반에는 이제 제가 외출을 할 때 응보시 좀 아기를 많이 봐주고 했는데 요즘은 사실 그게 또 쉽지 않은 상황이에요. 근데 요즘 제가 이제 따로 공부하고 있는 것도 좀 있고, 그리고 저도 <laughs> 유튜브 편집도 좀 해야 되고 이렇게 친구들도 좀 만나야 되고 <laughs> 제 시간이 조금씩 필요한 사람이다 보니까 되게 고민이 많아지는 거예요. 그러던 중에 시간제 어린이집 요거에 대해서 알게 되고 요즘은 이거를 굉장히 적극적으로 활용을 하는 편입니다. 이게 뭐냐면 어린이집을 가는 거예요, 쫑비가. 근데 쫑비가 정식 입학을 해서 정규반에 어린이집을 가는 건 아니고 제가 원하는 날짜, 원하는 시간에 맡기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쫑비를 벌써부터 어린이집 정규반에 보내고 싶진 않았고 제가 시간이 허락하는 한은 최대한 쫑비랑 좀 시간을 많이 보내고 싶은 마음이 있었어요. 아무튼 그래서 이 시간제 어린이집이 저한테는 더 잘 맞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서 요즘 굉장히 잘 이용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제가 주변에 이렇게 이거에 대해서 얘기를 하다 보면 육아를 하는데도 잘 모르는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우리 구독자분들도 이거를 잘 모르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 이번 영상을 통해서 좀 소개를 해야겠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우선 임신 육아 종합 포털 사이트인 아이사랑, 여기에 들어가면 시간제 보육 사업이라고 있어요. 이게 무엇보다 중요한 게 보육료잖아요. 보육료가 시간당 1,000원밖에 안 해요. 진짜 저렴하죠. <laughs> 그리고 또 이게 좋은 게 본인 소득 수준에 상관없이 이용료는 다 똑같습니다. 그래서 예약하는 방법은 시간제 보육 아동 예약에 들어가서 아동을 선택을 하고 그 다음에 본인에 해당하는 지역 요걸 설정을 하면 돼요. 그래서 원하는 기관을 선택하고 이용 정보 선택을 누릅니다. 그러면은 여기에서 이제 이용 시간, 내가 4시간, 5시간 원하는 시간을 설정을 하고 그 다음에 시간을 선택을 해서 완료를 누르고 그 다음 예약하기를 하면 예약이 완료가 돼요. 진짜 예약하는 방법은 너무너무 간단하고 이게 한 가지 단점이 이 예약을 내가 원하는 시간에 그때그때 하는 거기 때문에 선착순이에요. 이게 5일 전에 취소를 하게 되면 벌점이 또 부과가 돼요. 그래서 이제 미리 예약해 놓는 걸 좀 막아놨더라고요. 이게 어떻게 보면 어린이집을 보내는 거잖아요. 그래서 되게 고민이 많이 됐어요. 아이가 너무 어린데 어린이집에 보내는 건 아닐까? 시댁이나 친정이 가까이 있었다면 참 좋았을 텐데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근데 또 바꿔서 생각을 해보니까 시댁 친정이 근처에 있다 해도 어차피 가끔 맡기게 된다면 그게 뭐 어린이집에 맡기는 거랑 큰 차이가 있을까? 오히려 이분들은 전문가이기 때문에 아이를 좀 더 체계적으로 잘 케어를 해줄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에 딱 맡기게 되었고, 사실 처음에는 쫑비가 어린이집에 이렇게 앞에 데리고만 가도 제 여기를 이렇게 꽉 붙잡으면서 울고 그러는 거예요. 제가 마음이 정말 너무 아팠어요. 그래서 내가 좀 많이 힘들더라도 쫑비랑 계속 같이 있어야겠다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쫑비가 이제 돌쯤에 엄마 껌딱지 시기가 심하게 왔었거든요.
그래서 돌잔치를 하러 대전에 내려갔는데 가족들도 낯설어서 잘 안 가고 저한테만 이렇게 붙어있고 하는 걸 보면서 그때 좀 단호하게 아, 어린이집을 좀 적극적으로 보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지금은 쫑비가 이제 어린이집에 적응을 굉장히 잘해서 들어갈 때도 저한테 막 손 흔들어주면서 잘 다녀오라고 해주고, 그리고 제가 또 찾으러 갈 때 그때도 저를 딱 발견하면 환하게 웃으면서 저한테 딱 와줘요. 제가 그걸 보면서 아, 진짜 쫑비가 잘 적응을 했구나 라는 생각에 진짜 만족을 하고 요즘은 보내고 있습니다. 저는 이걸 보내면서 제 시간을 갖는 것도 굉장히 좋았고 쫑비도 낯가림이 굉장히 많이 좋아졌거든요. 쫑비랑 계속 같이 붙어있을 때는 제가 이제 쫑비를 보면서도 생각이 다른 데 가 있고 이런 거예요. 온전히 쫑비랑 집중이 안 됐었는데 이제 이렇게 제 시간을 따로 갖고 쫑비랑 있을 때는 쫑비와의 시간에 제가 딱 집중을 하고 이러다 보니까는 굉장히 양질의 육아를 할 수 있어서 이 점이 저는 가장 좋은 점이라고 생각을 해요. 저랑 비슷한 상황에 놓인 분들이 굉장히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어떻게 할까 지금 되게 고민하고 계시다면 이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무튼 저는 육아를 하러 <laughs> 가도록 할게요. 내일 먹으려 했는데 내일 먹으면 좀 맛이 없을 것 같아서 하나만 꺼내봤어요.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얼마나 맛있길래. 맛있는 베이글이긴 편인 한데 막 그렇게 줄 서서 먹을 정도의.
어? 이게 뭐야?
내가 제일 좋아하는 스타일이긴 해.
난 베이글 별로 그렇게 좋아하지 않아.
맛있다 근데.
어, 먹으면 뒷맛이 좋지.
나 이거 만약 집 근처에 팔면은 자주 사 먹었을 것 같아. 응? 엄마?
응. 엄영수?
알았어, 너도 좀 먹어봐.
엄영수야, 엄용수야.
맛있다.
응.
쫀득한 베이글 좋아. 신나? 하나, 둘, 하나, 둘. 신나, 신나. <laughs> 브레이킹 댄스 하네.
와, 쟤 비보잉이네, 비보잉. 어.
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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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쭈. 아이고, 잘 차. 아이고, 잘 차. 아이고, 잘 차. 너무 좋아? 이렇게 해놓으니까 진짜 좋아한다.
응.
안녕하세요. 쫑비 잠깐 맡기고 지금 저의 친한 친구인 제이미네 놀러 왔어요. 시온에 오면은 보통 쫑비 데리고 오는데 이게 애기 하나 있는 거랑 둘 있는 거랑 또 진짜 다르거든요. <laughs> 저라도 좀 맡기고자 해서 저는 맡기고 왔고, 시간제 어린이집을 이용을 하면 이렇게 제가 일이 있을 때 좀 편안하게 맡길 수가 있어서 이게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아무튼 재밌게 놀다 올게요.
아무도 없나요?
어? 시우가 있죠.
시우 자?
아니, 안 자, 지금.
아.
이게 좋네.
이모 왔죠? 잘 있었죠?
시우야, 이모.
시우야, 오늘 쫑비 없잖아. 오늘 너의 세상에 너의 세상. 신나지, 시우야? 야, 신시우, 너 어떻게 그럴 수 있어? 너 어떻게 이모 바로 버리고 글로 갈 수 있어?
이거 뭐야? 이거 만져보고 싶어? 그래, 만져봐.
그치? 시계 때문이지? 시계 때문인 거잖아.
오키토키 해봐.
<laughs> 네.
아니 근데 너무 애기 거만 사기 그래서 꽃도 한 송이씩 샀어.
어머 어머 어머, 스위테라.
어머, 이거 우리 거야? 어, 뭐야.
<laughs> 나 진짜 오랜만이야, 근데 나.
꽃 선물 너무 오래. 아, 나 소름 끼쳤어, 좀.
땅땅땅땅. 어머.
어머, 어머,
미쳤어.
너무 귀엽지?
와, 근데 이걸 딱 보는데 헬렌 언니가 생각이 나.
진짜 이뻐, 언니. 어.
그렇지 않아?
아니 잘 모르겠어가지고.
고마워, 언니. 뜨드드드.
어머.
어, 이쁘다. <laughs> 좋아해. 이거 에버랜드 가야 되겠는데?
그지, 그지? 여름에 딱.
에버랜드인데, 언니 이거? 너무 맛있겠다. 혼자 왔을 때는 찾아볼 수 없는.
그럼요. 엘리 짤 없슈. 이야, 맛있게 생겼다.
맛있겠다.
너무 맛있겠다. 언니 너무 잘 시켰다.
어, 괜찮네, 그치?
고루고루 아주 잘 시켰어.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아, 쏨땀 갑자기 보니까 진짜 확 땡긴다.
어, 아까 나 쏨땀 얘기 들었을 때 완전 확 맛있을 것 같았어.
쏨땀을.
맛있.
아, 진짜 맛있다.
안녕. 재밌었어요. 시우 안녕. 좋아? 발을 막 올려가지고 했지? 앉을 수 있어! 앉을 수 있어! 응. 위에 올리는 거 아닌가? <gasps> 옳지! 잘했어요! 예! 질렀어.
<laughs> 뭐야? 의자에 앉는 거 진짜 특이하시네.
내 밤이래도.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까장. 어디 아유 열받아, 아유 열받아. 열심히.
도착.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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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언니! 위에 있나? 언니! <laughs> 파라솔 진짜 예쁘다! <laughs> 저희는 오늘 여기서 삼겹살을 먹기로 했습니다. 언니 너무 예쁘다. 언니 느낌이 낭낭한데? 어머 너무 예쁘다.
나 이거 새로 자격증 딴 거야.
진짜? 이게 뭐야 언니? 자수인가?
퍼치니드.
아, 나 이런 거 해보고 싶었는데. 내가 들고 온 거는 이것뿐이다.
이거 뭐야? 뭐? 아, 난 뭐.
그리고 이거.
야, 다행이다.
아니 무슨 장을 한 시간을 봐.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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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와. 고마워요 여러분.
제가 즐기고 있냐? 언니는 역시 아우.
짠. 이거 맛있네. <laughs> 이거 맛있네.
진짜 맛없을 거야.
장인이야?
장인이야.
최소 장인이야? 너무 맛있겠다. 미쳤다.
나.
태인이.
이거 와사비도 있어. 와사비도 찍어 먹어.
아 미쳤다. 너무 맛있다.
와, 진짜 맛있다.
밖에서 먹으면 다 맛있어.
너무 맛있다.
오늘 날씨 딱 좋다.
바람 불어서 다행이다.
언니 진짜 잘 구웠다.
그래, 맛있다.
언니 진짜 잘 굽는다.
그냥 구웠어.
내가 금요일에 반차 쓰고 금돼지 식당 있잖아, 약수역에. 그거 먹고 어제는 몽탄 먹고 했다. 근데 그거보다 이게 더 맛있어.
천사 아니야?
금돼지 식당 이겼어.
그니까 몽탄.
여러분 일로 오세요. 푸티 위빙 공방으로 오세요.
고기 먹으러.
고깃집이라 해서 찾아왔는데요. 데리러 와주셔서 감사해요.
네.
<laughs> 이렇게 손수 와주시고 말이에요. 제가 혼자 가도 됐었는데.
네.
저녁에.
네.
쫑비야, 엄마 보고 싶었어?
쳐다도 안 보는데.
난 여기가 너무 좋아. 근데 이거 누구야? 누구야? 바닥에 누가 있어?